충남의 보령시의 보령시니어 클럽이 노인 일자리 사업에 26년도 시동을 걸고 부정수급은 no, 행복한 일자리란 퍼포먼스 구호로 임선배 보령시니어 클럽 관장은 보령 문화의 예술회관 대강당에서 보령 시니어 일자리 참여자 1309명 중에 550명이 참여하여 장내를 활력으로 달구었다. 바닷바람이 상쾌하게 불어오는 이곳, 만세보령의 아침이 유난히 활기찼다. 2월 11일 오전 8시 40분부터 보령문화예술회관에는 행사 시간보다 일찍 서두르고 오신 시니어분들이 많았다. 차가운 날씨지만 이곳은 뜨거운 열기로 보령 시니어 클럽 발대식 현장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겐 은퇴 이후의 여유로운 시간이겠지만 여기 모인 어르신들에게 오늘은 새로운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어깨가 시니어들이 조금은 추워 보이지만 얼굴에 핀 미소는 19 청춘 못지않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노인 일자리 발대식에는 보령 시니어 다큐팀에서 영상 제작 활동 중인 임종식 시니어가 맡았다. 일부에서는 참여자 교육으로 낙상, 미끄러짐 예방을 위한 올바른 방법을 제시했고 외부 강사로 맨손 운동을 다 함께 실시하였고 이어서 동영상 시청 2025년도 성과와 2026년도 계획을 사회자가 발표를 하였다. 2부 순서에는 노인 일자리 발대식을 진행하였고 10시부터는 사회자가 개회 및 국민의례와 내빈소개 보령시 사회복지협의회장의 인사말과 김동일 보령시장의 축사, 최인순 보령시 의회장의 축사, 그리고 참여자인 소방 2조 김성태 시니어와 무궁화 카페의 이혜숙 참여자의 선서가 있었다. 이어서 오늘의 발대식에 꽂힌 퍼포먼스가 부정수급은 no, 행복한 일자리란 카드를 들고 장내를 화려하게 함성으로 달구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인 폐회를 선언하고 막을 내렸다. 우리 보령의 총 인구수는 약 94,800명이고 2025년 말 2026년 초 기준 60세 이상 인구 약 39,500명 이상. 전체 인구의 약 41%이다. 보령시는 현재 초고령 사회에 진입해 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30%를 넘어섰다. 마지막 버팀목인 보령 노인 일자리 1,309명이 사업단 발대식이 출범함으로써 30개 분야에서 일하게 되었다. 시니어 공익사업단 어르신들이 나섭니다. 우리 아이들이 책을 읽는 도서관의 길잡이가 되고 조상들의 숨결이 깃든 문화재를 정성껏 닦아냅니다. 마을 곳곳의 환경을 개선하고 학교와 체육시설을 안전하게 살피는 이분들의 손길은 보령을 지탱하는 가장 깨끗하고 정직한 힘입니다. 고맙다는 이웃의 말 한마디에 피로를 잊는다는 어르신들, 당신들이 있어 보령의 오늘이 더욱 반짝입니다.
세월이 쌓아준 지혜는 나눌수록 커집니다. 그리고 역량 활용 사업인 사회서비스형 사업단은 그 깊은 경험을 지역사회에 환원합니다. 바다안전과 소방안전 지킴이로서 이웃의 생명을 살피고 아동학습 지원과 금융강사 활동으로 세대 간의 가교 역할을 훌륭히 수행합니다. 특히 지금 이 영상을 기록하고 있는 시니어 다큐 제작팀처럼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 기록자가 되고 컨설턴트가 되는 활동은 시니어 일자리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움을 받는 존재에서 도움을 주는 전문가로 어르신들의 당당한 변신이 시작됩니다. 공동체 사업단은 함께의 가치를 몸소 실천합니다. 정성이 담긴 밥상을 차리고 우리 농수산물을 정직하게 가공합니다. 시니어 행복택배와 카페 운영, 그리고 지구를 살리는 폐현수막 재활용 사업까지. 시장에 활을 불어넣는 이 활동들은 단순한 노동을 넘어 우리라는 이름으로 다시 뭉치는 계기가 됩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웃는 이곳이 바로 진정한 행복터입니다. 1309명의 보령 시니어들. 여러분의 손은 보령의 어제를 일구었고 이제 보령의 내일을 열어갑니다. 일자리는 단순히 소득을 얻는 수단이 아니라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며 이웃과 소통하는 창구입니다. 보령 시니어 클럽과 함께하는 이 위대한 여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어르신들의 활기찬 걸음걸음이 보령의 자부심이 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빛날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보령 시니어 클럽 임선배 관장은 참여자 시니어 어르신들이 무엇보다 안전이 우선이라고 강조하면서 26년도 일자리 사업에 큰 관심과 보령의 사랑을 담아 구정명절 인사를 올렸다. 이상 보령 시니어 클럽 다큐 제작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